여기는 저기 이 집에 왔는데 천장이 높고 재밌는 점은 원래 방 사이즈는 이 카페트 사이즈 작간해 죽겠는데 이거를 증축을 해가지고 이렇게 방을 넓혔대요. 되게 좋네요. 증축을 해서 나중에 태원이랑 살 집도 이렇게 증축하면 좋겠네. 방이 너무 좁아가지고 그랬는데 근데 안방만 넓힐 수가 있겠다. 방향상. 여기도 보면은 원래 방 사이즈는 요만한데 지금 우리 태원이네 방도 이렇게 조그맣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넓혔어요. 되게 좋네. 이 정도만 넓혀도 되게 좋네. 되게 넓네. 그래서 backyard는 한 요 정도. 되게 넓어서 좋다. 방이 넓으니까 탐이 나게끔 되네. 방이 좁았을 때는 진짜 별론데. 그리고 이거 안방. 근데 또 안방은 안 넓혔어. 안방을 넓히지. 이렇게. 나중에 나도 이렇게 해보고 싶네. 조금 넓히고 싶네. 이렇게. 그래서 backyard가 너무 많지도 않아. 뭐 요 정도. 그리고 저기 집이 있거든요. 그래서 태훈이네 집에도 backyard가 넓은데 그냥 요 정도 갖고 뒤에는 이렇게 집이 있고 이렇게 가려지면은 될 것 같아요. 저기도 2층 집인데 잘 보이지도 않아요. 어차피. 그래서 이 집의 교훈은 넓혀라. 이렇게 넓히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할 때 이렇게 넓히는 거지.